안녕하세요. 매물을 보여주면서 시세를 알려주는 중고로운중고차 인사드립니다. 먼저 전기차 화재 사건에 대해서는 화재성이 너무 커서 다들 아시리라 생각하니 거두육미하고, 오늘의 주제는 디젤에 요소수가 들어가는 차량에 대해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소수란 환경 규제에 맞춰 배기가스 중에 유해한 질소를 질소와 물로 분해시켜 매연을 줄여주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가장 많이 받는 질문 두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먼저 첫 번째예요. 요소수 귀찮지 않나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기름을 넣을 때 주유소에서 주유건을 꼽듯이 요소수를 취급하는 주유소에서는 요소수 건을 꽂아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전혀 귀찮지가 않아요. 근데 여기서 또 하나의 질문이 있겠죠. 기름 게이지는 떨어지면 아는데 요소수도 뭔가 있나요? 네, 맞습니다. 계기판에 요소수 게이지 표시가 있어요. 그래서 기름 넣으실 때 요소수 게이지 한번 확인을 하시고 같이 넣어주시면 됩니다. 다만 요소수 대란이 오면 조금 귀찮아지는 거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요소수가 들어가는 차량의 특성상 시내 단거리만 주행하게 되면 결정이 생기게 되는데요. 요소수가 다 타버리지 않고 자꾸 결정이 생기게 되면 이게 에스씨알 관과 디피에프 관을 막게 돼서 큰 비용이 지출되게 됩니다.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방법이고, 어떤 정비사분들은 이렇게도 말씀을 하시는데요. 최소 일주일 또는 이 주일에 한 번씩은 고속도로에 차를 올려서 속도는 백 정도로 맞춰주시고요. 한 시간 이상 쭉 달리게 되면 쌓여있던 요소수 결정들이 모두 다 타버리게 되는 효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꼭 이 점을 기억해 주세요. 그럼 디젤 차를 구매할 때 어떤 차량이 나을까요? 판단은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분들께 맡기고 저는 이걸 보여드리고 싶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쏘렌토 차량을 볼게요. 같은 십팔 년 등록이라고 하더라도 십팔 년 상반기에 등록된 차량은 주유구가 동그라미로 해서 디젤만 들어가는 차량이고요. 십팔 년 하반기에 등록된 차량은 십구 년 연식으로 네모난 주유구가 보입니다. 디젤과 요소수가 함께 들어가는 주유 마개입니다. 제가 지금 예시를 쏘렌토로 들었는데요. 쌍용의 지포 렉스턴이나 디젤 포터 등 많은 차량들이 해당됩니다. 요소수와 무관하게 삼 등급 차량이라 운용하시는데 문제는 없습니다. 다만 정책이 언제 바뀔지 모르니 장기적인 운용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 분 또는 서울 사대문 안에 필히 진입하셔야 되는 분, 이런 분들께서는 가능한 한 요소수가 들어가는 모델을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오늘은 싼타페TM, 그 중에서도 디젤 모델 차량의 시세를 한번 파악하도록 하겠습니다.
금액대는 천육백만 원부터 이천칠백만 원까지 대략 천만 원의 차량가액 차이가 존재하는데요. 제가 추천드리는 금액대는 이천만 원 초반대입니다. 이천만 원 초반대이면 십만 킬로미터 이내에 렌트 이력 없고 보험 이력 크게 없는 차량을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물론 등급도 괜찮고 옵션도 적당히 많은 차량으로 말이죠. 먼저 보이는 차량은 십팔 년 등록 십구 년식 Exclusive Special 등급인데요. 주행거리는 약 구만 삼천 킬로미터입니다. 보험 이력 내차 피해 없고 타차가해 일 회 약 칠십만 원 있습니다. 성능지상에는 어디 교환이라 할 것도 없고요. 옵션은 smart cruise control, 후측방 경고장치, 전자파킹 브레이크와 오토 홀드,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룸미러, 전좌석의 열선 시트, 일 열은 통풍 시트 있고요. 전동 트렁크까지 있는데 이 정도 옵션이면 사실 충분하다고 느끼실 거예요. 자, 빠르게 다음 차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 소개 차량과 같이 십팔 년 등록에 십구 년식인데요. 주행거리는 팔만 삼천 킬로미터, 보험 이력으로는 내차 피해 이 회 합계 약 구십만 원, 타차가해 일 회 약 삼백만 원이 있는 차량입니다. 경미한 보험 처리라 성능지상 나타나는 단순 교환은 없네요. 위 소개드린 차량에 비해 옵션이 더 많아요. 파노라마 선루프, 칠 인승 옵션이 추가된 차량입니다. 여기에 전 차주분께서 around view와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싸제로 장착해 두셨네요. 마지막 차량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구 년 등록에 이십 년식이면서 주행거리는 약 팔만 킬로미터입니다. 보험 이력은 내차 피해 이 회 합쳐서 약 육십만 원이고요. 타차가해 없는 차량입니다. 성능지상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차량이고요. 등급은 프레스티지입니다. 이전 차량들보다 등급은 더 좋네요. 하지만 앞차들의 옵션이 좋아서 기본 품목은 비슷한데 실내가 선호도 높은 브라운 색상이고요. 운전석에 메모리 시트가 추가적으로 보이는 차량입니다. 디젤차 지금 구매해도 괜찮냐고요? 여러분의 선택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제 주관적인 생각으로는 하이브리드 차량 연비 좋은 거 알겠어요. 기술력 짱짱한 거 알겠어요. 그러나 가격이 쟁쟁하게 느껴집니다. 각자의 주행 환경 스타일은 다 다를 테니 가솔린 차량이나 또는 요소수가 들어가는 디젤 차량을 구매를 하신다면 향후 최소 삼 년 이상은 큰 무리 없이 운용을 하실 수 있을 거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싼타페처럼 가격의 분포도가 넓게 형성되어 있는 차량은요, 제가 추천하는 금액대는 천육백만 원 플러스 이천칠백만 원 나누기 이를 하시게 되면 어, 한 이천백오십만 원 정도가 나오는데요. 이 정도의 금액대에서 차량을 구매하시는 것을 저는 적극 추천드립니다. 가격 분포도가 넓은 중고차에서는 중간 가격대를 선택하시면 중고차에 대한 긍정적인 경험을 하실 수 있게 되실 겁니다. 오늘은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고요. 혹시라도 중고차를 알아보신다면 여기 우측 상단에 나와 있는 중고로운중고차 대표번호로 연락주시면 중고차에 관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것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